푹 안겨가지고 이렇게 위로 바라보는 거. 얼굴 막 무부부부 이거 해주고 싶어.
너무 귀여운 거야. 그분과 이제 노후를 상상했어. 귀여운 게 먼저다. 귀여운 게 나라를 구한다. 귀엽당 후보 수정수정이야.
안녕, 나는 가식적인 귀여움은 딱 질색인 도규라고 해. 반가워.
귀여운 척 꼴값 떠는 거 꼴 보기 싫어 하면서도 당하면 기분 좋은 준수야.
경상도 남자 무뚝뚝하다고? 그럼 난 서울 남자네. 나름 애교 있는 새우라고 해.
<laughs> 너무 경상도 남자인데? <laughs>
Yes.
Yes.
아니, 세상에 귀여운 걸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?
없어.
그러니까 사람 귀여운 거 아니더라도 강아지랑 고양이 겁나 요만한 애들은 진짜 많거든? 심지어 그 식물이 나는 그 새싹 그 조금 작고 하찮은 그런 것까지도 귀여운 세상인데.
ENFP의 대표로서 말하자면 귀여운 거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최고다. 막 인스타 보면은 막 꿀벌이 귀엽다 막 이러는 거야.
꿀벌?
<laughs> 막 이렇게 엉덩이가 귀엽다. 그거 보고 좀 와, 귀염이 이게 많이.
귀여운 것도 무의식 중에 나와줘야 되고.
아, 맞아.
자기가 귀여운 걸 모르는 사람들이 더 귀엽거든.
아, 이게 소수지. 그리고
그렇지. 최영만 선수가 이제 손이 크잖아. 그 사람이 마이크를 들거나 사과를 들면 그렇지.
설마 추파춥스 그거. 귀여운 척 하는 거 있잖아. 그런 건 진짜 싫어. 지나가는 애가 귀여운 척을 한다고 아 귀엽다 이런 건 전혀 안 느껴진단 말이야. 내가 원하는 사람만 귀여운 게 좋아.
쌈마이웨이에서 김지원 배우님이 유명한 거 있잖아.
아, 알지.
아, 무슨 소리세요?
뭔지 몰라서 그런데 좀 직접 해줄 수 있어? 아, 알지.
도규는 나 이렇게 시작하는 거 있잖아. 막 귀여운 걸 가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장난치는 것처럼.
귀여운데 귀여운 걸 스스로 모르는 사람이 내 이상형이야. 내가 한 번은 알바를 하는데 가장 이제 차갑고 도도한 분이 있었어. 막 단발 이렇게 찰랑하면서 여기 막 이렇게 점 이렇게 찍혀 있으시고 우리 둘이 침묵 속에 이렇게 근무를 서고 있는데 갑자기 이분이 수정님 손 줘봐요 이러는 거야. 나는 내가 뭐 잘못했나 했거든. 딱 이렇게 내가 내미니까 그분이 멘토스를 하나 똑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. 심지어 포도 맛이야. 너무 귀여운 거야. <laughs> 그래서 아, 나 멘토스 씹는 동안 그분과 이제 노후를 상상했어.
평소에는 안 그랬던 사람이 뭔가 내가 장난을 치거나 이랬을 때 애가 막 어버버버 얼타거나 렉 걸렸을 때 있잖아. 그럴 때가 난 귀여운 것 같아.
그 내추럴한 반응이.
아, 내추럴한 반응.
길을 걷다가 그 사람을 불렀는데 놀래서 나를 보거나 의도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나는 좀 더 귀여워 보이지 않나?
살짝 국룰 같은 건데 눈웃음. 꼬부기 상이 일단 제일 위험하다고 나는 생각을 해. 이게 활짝 웃는데 눈웃음까지 있다? 한 번 웃을 때마다 지구에 짝사랑하는 사람이 한 명씩 생기는 거야.
해맑게 웃을 때 아, 이 사람이 진짜 순수하구나라고 느끼는 그 웃음이 있거든? 애기들 가만히 있다가 으르르르 하지만 씩 웃잖아. 그런 순수한 느낌. 볼 이렇게 잡았을 때 나오는 볼살과 금붕어의 입술.
아, 이렇게 올라오는? 아!
대신 눈은 눈웃음 절대 안 돼. 싫다는 듯이 째려봐야 돼.
술 마셨을 때 갑자기 이렇게 취한 척하면서 이렇게 푹 안겨가지고 이렇게 위로 바라보는 거, 그거에 진짜 나는 그럼 진짜 완전 막 얼굴 막 우부부부 이거 해주고 싶어.
그 포인트는 약간 밑에서 위를 바라봐요.
밑에서 위를 봐야 돼.
3인칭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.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난 진짜 너무 힘들다 생각하거든. 내가 봤을 때 쌈마이의 김지호님도 그거 3인칭 진짜 힘들었어.
얘 주량이 4병인 걸 내가 MT 때 확인을 했어. 선배들 이미 다 죽이고 자기 혼자 살아남는 거 내가 봤어. 근데 갑자기 도규야 나 너무 취했어. 나 집에 가고 싶어. 그래서 그런 취한 사람들한테는 나도 취한 척을 해. 이치지치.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있다면 먼저 먹고 취하십시오.
아직 가까운 사이도 아니고 약간 초면인데 뭐 떠, 밥 먹었 떠 그러면 응, 안 먹었어 이렇게 되는 거야.
아, 오히려 정색 말고. 나는 솔직히 용도 친해야지만 가능하다고 생각해. 그래서 나는 만약에 쓰면은 뭐뭐 해 유 정도?
유
유. 귀엽지 않아요? 원래 무서운 게 이제 가스 새는 게 무섭잖아. 평소에는 귀여움 이렇게 새어나오게 안 하고 있다가 한 번 딱 하면 이제 터지는 거지 그게.
스며들게 해야지.
아, 스며들게 해야 돼, 스며들게.
새들새들!
우린 뭐래도 귀여울 나이니까
있는 그대로의 귀여움으로 승부하자고. 안녕.
좋아요, 댓글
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해주세요.
<laughs> 아, 나 이제 못하겠어 이거.